오늘의 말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이게 하였다. 그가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그 우두머리들과 재판관들과 공직자들을 불러내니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섰다. 그때 여호수아가 온 백성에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옛날에 아브라함과 나홀의 아비 데라를 비롯한 너희 조상은 유프라테스강 건너에 살면서 다른 신을 섬겼다. 그러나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을 강 건너에서 이끌어내어 그를 가나안 온 땅에 두루 다니게 하였으며 자손을 많이 보게 하였다. 내가 그에게 이삭을 주었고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다. 그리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주어 차지하게 하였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이집트로 내려갔지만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서 이집트에서 재앙을 내려 그들을 치고 너희를 그곳에서 이끌어내었다. 내가 그들에게 어떻게 하였는지는 너희가 이미 잘 알고 있다. 이집트에서 구출된 너희의 조상이 홍해에 다다랐을 때에 이집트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홍해까지 너희 조상을 추격하였다. 너희의 조상이 살려달라고 나 주에게 부르짖을 때 내가 너희들과 이집트 사람들 사이에 흑암이 생기게 하고 바닷물을 이끌어와서 그들을 덮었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에서 한 일을 너희 눈으로 직접 보았다. 너희가 광야에서 오랫동안 지낸 뒤에 나는 너희를 요단강 동쪽에 살고 있는 아모리 사람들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다. 그때 그들이 너희에게 대항하여 싸웠으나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였다. 나는 그들을 너희가 보는 앞에서 멸망시켰다. 그때 모압의 십볼의 아들 발락 왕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대항하여 싸웠다. 발락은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려 하였다. 그러나 내가 발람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으므로 발람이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발락의 손에서 구출해 주었다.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에 이르렀을 때에 여리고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기르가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너희를 대항하여 싸웠으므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 내가 너희보다 앞서 말벌을 보내어 아모리 사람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냈다. 이 두 왕을 몰아낸 것은 너희의 칼이나 활이 아니다. 너희가 일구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세우지 아니한 성읍을 내가 너희에게 주어서 너희가 그 안에서 살고 있다. 너희는 너희가 심지도 아니한 포도밭과 올리브밭에서 열매를 따먹고 있는 것이다.
삶에 최선을 다하는 이들은 대부분 자기 삶에 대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나는 열심히 살았고 그 결과로 지금의 지위, 지금의 위치, 지금의 성공을 얻었다라는 자부심입니다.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귀한 결과를 맺은 이들은 많은 사람들 앞에 귀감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열심을 다한 사람들이 모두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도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들의 경우는 그만큼 불평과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열심히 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감사의 마음이 사라지고 권리를 주장하는 마음이 자리 잡게 됩니다. 오늘 여호수아는 모든 이스라엘 지파의 장로, 두령, 재판장들과 유사들을 세겜으로 모아놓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도록 설명합니다. 여호수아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때로부터 애굽에서의 기간, 그리고 모세를 통해 광야를 거쳐 가나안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오는 동안 내가 그들을 이끌었고 내가 그들을 위해 싸웠으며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우리가 그 거친 광야를 걸어와 가나안 왕들과 전쟁을 벌여서 정복한 땅이다 라는 마음이 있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의 입을 통해서 내가 모든 걸 다 했다, 너희가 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냥 누워만 있으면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가 순종하여 움직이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명령하셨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선한 역사를 이루는 가운데에 사람, 이스라엘 백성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고 인정하고 고백하기를 요청하십니다. 그리고 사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이루어 두신 후에 우리는 그분의 계획에 따라 길을 걸어가 성취하기만 하면 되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포도원의 비유를 하시면서 아침부터 들어와 일했던 일꾼이 오후 늦게 들어와서 일한 일꾼들과 같은 임금을 받는 것에 대해 불평할 때에 하셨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하나님의 선하심은 당신의 은혜 가운데에 모든 이들이 필요를 채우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오래 일한 이들과 짧게 일한 이들, 열심히 일한 이들과 게으르게 일한 이들에 대한 차이조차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만큼 했으니 하나님께서 갚아주셔야 합니다라는 합당한 대가를 요구하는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 했다, 너희가 자랑할 공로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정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을 살았다면 우리는 그저 충성을 통해 삶의 과정에서 기쁨과 만족을 얻은 것에 만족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권리를 주장할 아무런 근거가 없음을 고백하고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